네, 안녕하세요. 양자역학 길라잡이의 ThothSaem입니다. 어, 오늘은 이 스핀이 그 자기장 속에 있을 때 어떤 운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또 이런 두, 두 스핀을 가진 어, 그런 입자들이 있을 때 이것의 어떤 total 스핀, 전체 스핀은 어떻게 우리가 취급을 해야 되는지 어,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스핀이 스핀을 가진 입자가 이런 자기장 속에 있을 때, 뭐 각운동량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 도는 회전축이 어, 이렇게 precessional, 즉 세차 운동을 하게 됩니다. 어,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엠알아이나 혹은 NMR, Nuclear Magnetic Resonance 혹은 어, Magnetic Resonance Imaging 과 같은 어, 굉장히 다, 다양한 이런 산업 부분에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양자역학으로 돈을 벌고 있는 그런 분야는 어, 거의 유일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어, 그만큼 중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 오늘 하는 내용은 꼭 잘 어, 숙지해서 어, 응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을 어, 배양하시길 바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장에서 이 스핀의 운동을 한번, 스핀을 가진 입자의 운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 같은 경우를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 전자는 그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어, 전자가 이렇게 스핀 방향이 만약 위쪽이라면은 어, magnetic moment 방향은 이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뮤는 반대가 돼서 이 전자의 magnetic moment를 우리가 뮤 S라고 표현했을 때 요건 이제 그 앞에 어떤 factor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스핀의 방향, 스핀의 어, 스핀 벡터와 서로 방향 반, 반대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엠분의 이지에스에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이건 일종의 뭐 정의라고 보면 되고, 어, 그래서 이 지에스가 이제 스핀 G 벡터라고 해서 전자의 경우에는 이가 됩니다. 우리가 각운동량일 때는 요 값이 이제 일이 되었죠. 일이 되었는데 이 전자의 경우는 그 전자 스핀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오비탈 각운동량 일인데 스핀 각운동량 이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 그래서 이걸 다시 쓰면 이제 감마 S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감마는 gyromagnetic ratio라고 해서 n분의 이가 되겠죠. 여기서 이걸 또 우리가 보어 마그네톤이라는 요 단위로 이, 어, 자, 어떤 그 자석의 최소 자, 단위로 우리가 이걸 환산하면은 어, 뮤 B 시그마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요 보어 마그네톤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이건 한 정의니까 여러분 알아두시고, 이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에너지 operator Hamiltonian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마이너스 mu b dot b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요 뮤가 아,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감마 s 이렇게 쓸 수가 있고, 뮤가 마이너스 감마 s고 그다음 b는 어, bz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자기장을 z축으로 걸어줬다고 보고, 그러면은 다 했으면 이제 mu dot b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 플러스가 되고 이제 감마 b 그다음에 s 스핀 어, 벡터의 이제 z 값만 우리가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Hamiltonian을 에스지 operator를 표현할 수가 있고, 그래서 감마 b를 우리가 뭘로 정의하냐면 이걸 오메가 제로로 이렇게 정의합니다. 이걸 우리가 어, Larmor frequency, 그 뒤에 가면 그 의미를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어, 여기 Larmor frequency라고 해가지고 이 스핀의 축이 스핀이 이 Larmor frequency로 이렇게 스핀의 축이 이렇게 precession 자, 세차 운동을 하게 되는데 요렇게 왔다가 뺑글뺑글 도는 그 주파수가 바로 이 Larmor frequency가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쓰, 게 되면 우리가 결과적으로 Hamiltonian을 어, 에스지 operator로 표현한 거죠. 그럼 에스지 operator 고유 벡터는 이미 우리가 어, spin up이나 spin down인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Hamiltonian을 어, 대각화를 이미 한 셈이죠. 그래서 어, spin up을 주는 에너지를 구해보면 이분의 h bar 오메가 제로가 나오고 어, spin down을 주는 에너지를 구해보면은 오메가 제로 에스지 한 게 에스지가 마이너스 이분의 h bar를 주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h bar 오메가 제로가 돼서 이렇게 이미 대각화가 되어 있는 거죠. 이걸 또 다른 표현 뮤 b로 바꾸면은 보어 마그네트로 고치면은 이렇게 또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스핀이 어, up일 때 에너지가, 즉 스핀이 이렇게 돌 때, 이쪽 방향일 때 스핀이 up일 때 에너지가 더 어, 높은 상태가 되고 스핀이 어, down일 때 에너지가 낮은 상태가 됩니다. 이거 왜냐하면은 어, 스핀이 down일 때, 즉 magnetic moment가 이제 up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자기장에 magnetic moment가 나란하게 있는 상태가 에너지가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뮤가 이제 up인 상태다. 그걸 여러분들이 어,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에너지 레벨이 이제 이 레벨로 이제 나오고요. 우리가 항상 이제 이 레벨 시스템에서 할 때는 어 요게 뭐 초기 상태가 주어졌을 때 시간 t에서 이 뭐 각각의 이 스핀의 기대값을 구하라 이런 어 문제가 있을 때 이걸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초기 상태가 만약 우리가 요 스핀이 에스엑스에 그 up을 주는 이분의 h bar를 주는 이런 상태라고 이렇게 어, 즉 에스엑스 값이 이분의 h bar인 이런 그 이렇게 누운 상태라고 일단 가정을 하겠습니다. 요거의 고유 어, 벡터는 루트 이분의 일, 일, 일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제가 이전 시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즉 일, 제로가 spin up 기저고 그 제로, 원이 spin down을 이런 기저로 이렇게 표현했다, 이런 행렬을 표현했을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걸 루트 이분의 일, 일, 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때 시간이 지나면은 이 파동함수가 어떻게 상태 벡터가 어떻게 우리가 어, 시간 변화에 대해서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에너지 time evolution operator라는 요 이의 마이너스 h bar분의 i Hamiltonian t 요걸 곱해주면 되는 거죠. 여기 어떤 초기 상태 벡터에다가 요걸 곱해주면 되는데 이걸 우리가 time evolution operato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그대로 요걸 정해주면은 요게 이제 루트 이분의 psi 티 제로가 루트 이분의 일, 일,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에너지 operator 요 안으로 들어가면서 에너지로 바뀝니다. 그래서 요 위에 거는 E 플로 바뀌고 밑에 건 E 마이너스로 바뀌죠. 그래서 그대로 E 플이 아까 여기 보면은 이제 어, 이분의 h bar 오메가 제로가 되죠. 그래서 이분의 h bar 오메가 제로 이렇게 넣어버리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걸 다시 이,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i 오메가 제로 t로 묶어내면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time evolution operator가 이렇게 바뀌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상태 벡터가 이렇게 된다는 걸 방금 구한 거죠. 그래서 psi t를 가지고 우리가 그 각각의 operator, 즉 에스엑스와 에스와이, 에스제트에 대한 그 기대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어, operator의 기대치는 양쪽에 operator 양쪽에 bra 벡터와 ket 벡터를 이렇게 연산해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계산해 주면은 bra 벡터를 할 때는 요거에 어, 그 대가 연산, 대가를 한 게 됩니다. 그래서 psi t는 psi t ket 벡터의 대가 연산한 거기 때문에 transpose를 해가지고 그 complex conjugate를 쳐주면 되죠. 그래서 앞에 요 부, 부호가 이제 바꾸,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걸 가지고 우리 계산해 주면은 요 행, 행렬의 그 세 개의 어떤 그 행렬 값을 곱하기를 계산해 주면은 여기 이분의 h bar의 코사인 오메가 제로 t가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에스와이도 계산해 주면 이분의 h bar의 사인 오메가 제로 t, 에스지는 영이 됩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x축, y축, z축 이렇게 있을 때 초기 상태가 이렇게 스핀이 이렇게 누웠다고 했죠. 에스엑스 방향으로 누운 건데 어, 지금 자기장 이쪽 z축으로 지금 자기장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이제 누운 게 이렇게 뺑글뺑글 돈다는 거죠. X, 엑스와이 평면에서. 어, 그러면은 이게 바로 어, 우리 시간 t가 흘렀을 때 어, 어느 정도 그 속도로 도냐면은 어, 각속도가 오메가 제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메가 제로 t가 여기서 나옵니다. 코사인이라는 건 항상 요거의 어, 그 x축 정사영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 크기가, 스핀의 크기가 이제 이분의 h bar n, 스핀의 크기가 이렇게 엑스와이 평면에서 이렇게 어, 돌, 돌고 있다. 그런 걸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도는 주파수를 우리가 Larmor frequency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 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십일 테슬라당 일 테슬라당 이십팔 기가헤르츠가 되고 양성자 같은 경우에는 일 테슬라당 사십이 메가헤르츠. 즉 전자가 훨씬 빨리 도는 거죠. 전자는 왜냐하면 여기 Larmor frequency를 보면은 어, 여기 이제 m분의 E 곱하기 B 이렇게 주어지죠. 그래서 질량이 작, 작을수록 이 frequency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전자가 훨씬 가볍기 때문에 어, 전자가 Larmor frequency가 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전자는 굉장히 빨리 이렇게 precession을 하고 양성자는 천천히 precession을 하는데 우리가 엠알아이에서 측정하는 건 이 양성자의 어떤 요 precession을 측정하는 거죠. 그래서 어, 구체적인 그 MRI 그 구조와 원리는 제가 이전에 MRI 영상을 링크를 카드로 어, 달아 놓을 테니까 혹은 어, 재생 목록에서 여러분들이 이걸 찾아서 추가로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엠알아이에서 측정하는 것은 이 뮤를 측정하는 게 아니라 이제 뮤가 여러 개 모여 있는 이 magnetization이라는 값을 측정합니다. 그래서 어, 뮤가 즉 뮤 곱하기 어떤 스핀이 up인 개수와 이제 스핀이 down인 개수, 요걸 이제 전부 다 합해서 요 효과를 전부 다 더해서 보겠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럼, 그럼 대부분의 이 스핀이 up인 상태가 뭐 전, 전자가 뭐 굉장히 인체의 경우에 굉장히 많죠. 양, 양성자가 굉장히 많은데, 즉 물의 어떤 주 그 성분이 사람 그 몸을 구성하고 있으니까 이 H가 굉장히 많은데 이 양성자들이 스핀이 up이거나 혹은 이제 down인 것들이 어, 거의 반반씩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기장을 걸어주면은 스핀이 이제 한쪽으로 이제 그 up인 경우가 조금 더 에너지가 낮기 때문에 어, 이게 조금 더 이제 많아지게 됩니다. 그럼 요 그 많아지는 정도에 따라서 이 어떤 자기장 어, magnetization이 생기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요 magnetization을 측정하는 게 바로 이제 MRI 원리가 되는데 어, 스핀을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눕혀서 눕혀서 어, 그 이게 precession을 하게 되죠. 자기장을 걸면은 눕혀서 어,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이게 스핀이 위로 서게 되는데 요 relaxation time을 우리가 측정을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어, 이 특성을 이제 본다. 이제 그런 게 이제 간단한 원리가 되겠습니다. 어, 아, 그래서 이 스핀 눕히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전자기파가 필요하죠. 전자기파 펄스를 주는데 어, 그 펄스가 이제 어, 만약 이 Larmor frequency와 딱 맞아 떨어질 때 이 스핀이 이렇게 어, flip이 일어나서 에너지가 어, 최대로 그 흡수하고 최대로 방출하는 그런 조건이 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즉 H bar 오메가 제로가 요 이 뮤 비비에 해당하는 요 조건이 떨어지, 맞아 떨어질 때 어, 가장 그 에너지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어, 그 resonance가 일어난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 magnetic resonance imaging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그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이 요 MRI 관련 영상을 보다 이제 어, 깊게 원, 어, 공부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필히 그 어, 추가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추가로 제가 이제 준비한 내용은 이 각운동량의 덧셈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이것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룬 내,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여러분께 소개만 드리고 어, 더 알기 원하시는 분은 또 <laughs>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 각운동량, 두 개 각운동량, 예를 들어 이 어, 오비탈과 스핀이 있을 때 이 둘을 더하면 새로운 각운동량이 생기는 거죠. 우리가 J라고 표현할 때 이것도 역시 X, Y, Z 방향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J 제곱은 요 L 제곱 플러스 J가 L 플러스 S면 요거의 제곱은 L 제곱 플러스 S 제곱 플러스 L S S 플러스 S L 이렇게 되죠. 근데 요거는 이제 서로 commute 하는 거기 때문에 각운동량하고 스핀은 아무런 상관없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른 어떤 그 operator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각운동량이기 때문에 서로 이제 commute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엘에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제이아이와 제이제이도 역시 어, 이런 불확정성 원리에서 입실론 아이제이케이, 제이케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사다리 연자, 연산자도 똑같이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J pull J 마이너스 하면 이렇게 앞에 normalization factor가 이렇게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의 고유 벡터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즉 J, M J, L S, 엘에스는 서로 이제 더하기 전의 상태고 J하고 엠제이는 더하고 나서의 상태인데 요게 똑같은 이런 형태의 이런 그 operator 요식을 만족하죠. J 제곱 하면은 제이제이 플러스 일 H bar 제곱을 주, 준다. 그 다음에 제이지 하면 엠제이 H bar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건 한 정의니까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고, 그럼 J가 어떤 값을 가지느냐, 요게 중요한데 즉 엘 마이너스 에스부터 L 플러스 S, 즉 만약 제이원하고 제이투가 있으면은 제이원 빼기 제이투가 최소값이고 제이원 플러스 제이투가 최대값이다. 그런 얘기죠. 예를 들어 뭐 일하고 L이 일이고 그 다음에 S가 이분의 일이면은 가능한 J 값이 얼마가 되나요? 요거 빼기 요거 하면 이분의 일이죠. 즉 이분의 일부터 요거 더하기 요거 하면 이분의 삼이 되죠. 즉 가능한 J 값이 이분의 일, 이분의 삼이 가능하니까 결과적으로 제이엠제이가 뭐가 가능하냐면은 이분의 삼일 때, 이분의 삼일 때 이분의 삼, 엠제이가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이분의 삼, 이분의 일. 이게 엠제이를 의미합니다. 이거 J고, 요건 어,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 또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즉 네 가지 경우가 있는 거죠. 즉 J가 이분의 삼일 때 어, 이분의 삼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삼까지 네 가지가 가능하고, 그 다음 J가 이분의 일일 때도 마찬가지로 그 J, 엠제이가 이분의 일인 경우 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경우 두 가지 가능하죠. 그래서 전체 여섯 개 가능한 그 경우가 나오죠. 그래서 고유 벡터가 총 여섯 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L이 일, 일이면은 이제 일, 제로, 마이너스 일, 즉 곱하기 전의 상태가 더하기 전의 상태도 역시 삼, 삼 곱하기 이 차원이었죠. 스핀은 up down이 두 개가 있고 L은 일일 때 일, 제로, 마이너스 일 세 가지, 세 가지 경우가 가능하니까 삼 곱하기 이 해서 우리가 더하는 경우는 바로 이 차원을 곱하는 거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힐버트 공간, 삼 차원 힐버트 공간과 이 차원 힐버트 공간이 서로 어, 일종의 우리가 텐서 곱이라고 얘기를, 얘기를 하는데 곱해져서 육 차원 새로운 힐버트 공간이 만들어진다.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자 두 개를 우리가 더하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J가 에스원 플러스 에스투, 에스원은 스핀이 어, 각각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 더, 더하기 전에 이 차원 곱하기 이 차원이니까 결과적으로 사 차원의 힐버트 공간이 만들어진다. 그런 얘기가 되죠. 어, 그래서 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면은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부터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까지, 즉 가능한 J 값이 영하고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능한 스핀이 영일 때 어, 엠제이가 영, 그 다음에 일일 때 엠제이가 일, 제로, 마이너스 일 세 가지 경우가 가능하죠. 그래서 J, 엠제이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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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일, 마이너스 이렇게 가능하고요. 요걸 우리가 J가 일일 때 요걸 우리가 요, 그 J 대신에 요걸 뭐 S라고 하면은 S를 스핀을 이제 triplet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tri라는 게 세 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 세 가지가 하나의 그 형제같이 이렇게 움직인다 해서 triplet 상태다. 그래서 one one의 경우를 따져보면 이게 앞에 것도 스핀이, 즉 에스원이 스핀이 up이고 에스투도 스핀이 up 이런 상태가 됩니다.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어, 요건 이제 하나의 텐서 곱 형태로 쓴, 쓴 거고 이걸 새로운 상태 spin up up 상태로 정의를 하고 이걸 그냥 화살표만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Notation이니까 그냥 이해를 하면 되죠. 그럼 이걸 다시 쓰면은 one zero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루트 이분의 일 up down 플러스 down up 이렇게 이제 하나의 그 중첩 상태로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원 마이너스 원은 down down. 그래서 여러분들이 up up 상태나 down down 상태는 이제 직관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요건 직관적으로는 어 뭐 그럴듯하지만 잘 이해는 안 되죠. 그래서 어 J 마이너스 operator를 우리가 아까 정의를 했으니까 J 마이너스 operator를 가지고 어 즉 J 마이너스에다가 우리가 스핀 원 원을 해주면 뭐가 될까요? 요 앞에 어떤 어 상수가 나오고 계수가 나오고 어, 스핀 원 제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이제 계산해 주면 됩니다. J 마이너스라는 게 제이 원 마이너스 플러스 제이 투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어, 아까 우리가 어, 그 원 원이 이제 spin up up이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다가 어, 이 각각에 대해서 이 spin up up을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됩니다. 즉 어, 첫 번째 제이 원 마이너스 spin up up 하면은 어, 그 첫 번째 전자만 스핀을 바꿔주는 거죠. 이렇게 되고 앞에 계수가 나오고 더하기 이건 두 번째 것만 이제 그걸 바꿔주는 거니까 spin up down 이렇게 되고 앞에 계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어, 계수끼리만 우리 계산해 주면 이렇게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하고 그래서 이게 스핀 triplet 상태다. 그래서 파동함수를 보면은 상태 벡터를 보면 이게 대칭적이죠. 요 서로 자리를 바꿔도 이게 바뀌지 않으니까 이걸 우리가 symmetric하다. 스핀이 symmetric 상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그 S가 영일 때는 요거 원 우리가 제로 제로를 표현하는 거죠. 제이엠제이를. 요건 다시 쓰면은 루트 이분의 일에 up down 마이너스 down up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게 각각의 다 이게 서로 수직이 되, 되는 거죠. 즉 어, 제이엠제이랑 그 다음에 J prime, 엠제이 prime을 우리가 요 내적을 하면은 항상 이건 델타 제이제이 prime, 델타 엠엠 prime, 엠제이, 엠제이 prime 이렇게 서로 다 이 고유 벡터들은 서로 그 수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걸 수직한 걸 찾아보면은 요거밖에 없다는 걸 여러분들이 쉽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 주의하시고, 이걸 우리가 스핀 singlet 상태다. 그래서 singlet 상태 파동 그 상태 벡터를 보면은 요게 antisymmetric하죠. 그죠? 그래서 antisymmetric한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파울리 배타 원리를 보면은 이 fermion 같은 경우는 항상 어, 이 total 파동 함수가 antisymmetric 해야 된다라는 그 조건이 있는 거죠. 여기 파, 어, 파울리 배타 원리가 됩니다. Identical particle을 할 때 제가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말씀을 드릴 텐데 어, 그래서 total wave function antisymmetric 해지려면은 이걸 우리가 psi A로 이렇게 쓰고 이거 이제 우리가 스핀이 지금 antisymmetric 하죠. 그 스핀 singlet 상태에서 이때는 이제 wave function이 symmetric 해져야 되고 마찬가지로 스핀 triplet 상태에서는 어, 스핀이 symmetric하기 때문에 이때는 거꾸로 wave function이 antisymmetric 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이런 효과가 실제로 그 나타나는데 헬륨 같은 경우에 요 triplet 상태 헬륨 우리가 ortho helium이라고 하고 singlet 상태 헬륨을 para heliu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가 이런 에너지 레벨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ortho helium이 para helium보다 에너지 레벨이 더 낮습니다. 여기 투에스 위, 위에 있는데 더 밑에 있죠. 투피도 더 밑에 있고 이런 이유도 바로 여기 <laughs> 그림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해, 이해가 되는데 예를 들어 ortho helium 같은 경우에는 스핀이 어, 여기 ortho S가 일이니까 triplet 상태죠. 그럼 스핀이 어, symmetric하기 때문에 wave function은 antisymmetric 해줘야 됩니다. Antisymmetric 하다는 얘기는 서로 이렇게 어, 멀리 있다는 거죠. 가운데 있을 확률이 줄기 때문에 서로 멀리 있, 으면은 이게 어, 그 가까이 있는 놈들보다 더 밀어내는 힘이 그 작게 됩니다. 밀어내는 힘이 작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binding 에너지가 크다는 거기 때문에 binding 에너지가 클수록 에너지 레벨이 더 어, 마이너스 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쪽이 또 에너지 레벨이 낮아지게 됩니다. 요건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우리가 이런 Hund rule 그래서 어, 그 사피 사디 상태보다 어, S가 일일 때 스핀 triplet 상태가 singlet 상태보다 어, 에너지가 낮다라는 이 Hund rule도 우리가 어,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스핀 상태가 가지는 양자역학적인 효과 때문에 어, 나타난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끝으로 이 클랩쉬고든 coefficient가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이런 그 임의의 어떤 각운동량 두 개를 더할 때 새로운 각운동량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 이 경우에서 이 전체 가능한 상태를 계산해 주면은 우리가 제원일 때 각운동량이 만약 일일 때 제이원이 일이라고 치면은 가능한 상태가 일, 제로, 마이너스 일, 즉 엠제이가 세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투 제이 원 플러스 일의 상태가 있고 마찬가지로 제이투일 때 투 제이 투 플러스 일의 상태가 있는데, 그럼 이때 요걸 우리가 제이원 마이너스 제이투의 어떤 그 두 개의 차이부터 하나씩 더해 가지고 제이원 플러스 제이투까지 가능한 이 그 스핀의 개수도 요게 엠제이에 해당하는 거죠. 요 엠제이 개수가 해당하는 건데 요거 개수도 다 더해보면 역시 어, 같아져야겠죠. 그래서 항상 이런 등식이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제이엠이라는 이렇게 새로 합성된 요 스핀의 상태를 이렇게 표현했을 때 요걸 기존의 제이원 엠원, 제이투 엠투로 이렇게 expansion을 시켰을 때 요 앞에 계수를 우리가 클랩쉬고든 coefficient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럼 요거는 우리가 물론 그 굳이 손으로 구할 필요 없이 이전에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클랩쉬고든 coefficient를 이렇게 나타내는 이 표가 있는데, 어, 이 표를 보는 방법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어 어, 이렇게 스핀 이분의 일하고 스핀 이분의 일을 이렇게 더하는 경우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요 앞에 있는 경우는 뭐냐면 여기 보이듯이 제이엠이죠. 그래서 스핀 일, 일을 의미합니다. 즉 스핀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을 더했을 때 스핀 일, 일이 되고 그다음에 일, 제로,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제로, 제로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다고 방금 우리가 봤죠. 그래서 이게 스핀 여기 일, 여기 보면은 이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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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의미합니다. 여기 일, 일일 때 일, 일은 여기 왼쪽은 엠원, 엠투니까 이게 스핀 엠원이 이분의 일, 엠투가 이분의 일이니까 다 있으면 이게 spin up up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일, 제로가 요거죠. 일, 제로일 때 요 앞에 계수가 루트가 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썼지만 실제로는 계수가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요 앞에 그 보면은 이게 스핀 어, 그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혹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걸 쓸 수 있기 때문에 요걸 스핀 뭐 up down 혹은 down up 요거의 합으로 이렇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어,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클랩쉬고든 coefficient만 가지고 어, 이런 것들을 그 스핀의 덧셈을 쉽게 이제 계산할 수 있다. 어, 그런 걸 여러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여러분들 오늘 제 강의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어, 스핀 세차 운동이 조금 어렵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뭐 MRI, NMR, 그 다음에 ESR, EPR 뭐 이런 형태의 모든 혹은 양자 컴퓨터 해서 어, 물리학이 가장 물리학이 쓰이는 실제로 돈을 버는 가장 어떤 핵심적인 분야의 어, 기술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꼭 이 분야를 제대로 한번 공부해서 필히 어, 응용까지 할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을 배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어, 저는 다음에 또 더 나은 강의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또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